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6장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의 지방에 있은 지 7달이라. 블레셋 사람이 제사장들과 복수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꼬 그것을 어떻게 본토로 보낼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라. 이제 7달이 되었을 때 이들이 그 재앙으로 인하여 제사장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제 의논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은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보낼까 이렇게 의논을 합니다. 그들이 가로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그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연고도 알리라. 이제 하나님의 심판의 손이 이제 더 이상 심판을 하지 아니할 것이니까 속죄제를 드리고 이제 언약궤를 그들의 본처로 돌려보내자 이런 이제 의논을 하게 된 것이고요. 그들이 가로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꼬 가로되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5과 금지 5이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방백에게 내린 재앙이 일반임이니라. 이제 이들이 의논을 하기를 이제 <clears throat> 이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5, 금지 5을 이제 준비합니다. 보통 속건제는 피, 이제 짐승의 피를 흘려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이 모세의 율법인데 이들은 이방인들이기 때문에 율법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께 속건제를 드리는 것이죠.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 독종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화를 돌리라. 그가 혹 그 손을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경하게 하실까 하노라. 하나님의 심판이 경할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제 속건제를 드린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고요. 애굽인과 바로가 그 마음을 강팍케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마음을 강팍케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기이하게 행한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이들이 이제 애굽인 바로 그 옛날 일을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를 심판하신, 마음이 완악하고 교만한 바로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그것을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결국은 그 백성을 가게 하신 그것을 생각하면서 이들이 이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새 수레를 만들고 멍에 매어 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소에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이제 이들이 새 수레, 세속적 목적을 위해서 사용된 적이 없는 수레, 그리고 또 멍에 매어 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둘 이렇게 택했습니다. 세속적 목적으로 전혀 사용되지 않는 소, 이것을 택했다는 것입니다. 왜 젖나는 소 둘을 택했냐? 이것은 새끼 딸린 암소잖아요. 그것을 택한 이유는 블레셋 제사장들은 재앙의 근원이 하나님인지 아니면 우연인지 분간할 수 있는 하나의 기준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레의 진행 방향을 보아서 그 재앙의 근원을 규명하려고 한 것입니다. 새끼가 딸리지 않는 암소를 사용한다면 그 암소가 목적지를 향해 곧장 달려간다고 해도 그 암소는 다만 본능대로 길을 따라간 것으로 간주할 가능성이 있고요. 반면에 새끼가 딸린 암소를 사용할 경우는 그 암소가 새끼를 개의치 않고 곧장 간다면 거기에는 분명히 하나님의 절대적 섭리가 개입됐다고 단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 같은 사실 때문에 블레셋 제사장들은 새끼가 있어서 그것에게 젖을 물리는 암소를 법궤 운반용으로 택했던 것이고요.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 드릴 금보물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했습니다. 보아스 궤가 그 본 지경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 손이 아니요 우연히 만난 것인 줄 알리라. 그래서 이제 이들이 벧세메스에 이제 이 법궤를 이제 소에 싣고 이렇게 보냅니다. 언약궤를 이것으로 보내려고 한 이유는 언약궤가 원래 보관되어 있던 실로는 당시 블레셋 족속들에 의해서 심히 파괴되었고요. 벧세메스는 언약궤로 인해서 마지막으로 재앙을 당한 블레셋 도시 에그론과 가장 가까운 이스라엘 성읍이고요. 또 벧세메스는 언약궤를 관리할 수 있는 제사장들이 거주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그같이 하여서 젖나는 소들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둡니다. 이제 어미를 떨어져야 되는 송아지들 집에 가두게 됩니다. 그래서 어미소와 이 아기소를 이제 격리시키는 것이고요. 여호와의 궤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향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까지 따라가니라. 암소가 가면서 울었다는 것입니다. 새끼를 떼어놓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고요. 그런데 새끼 송아지에게 모성적 본능이 이끌리면서도 하나님의 강권적 손에 의해서 지배를 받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향하여 갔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다. 성경 안에서 이 철저한 순종을 가리킬 때 사용되는 말인데요. 이 암소들이 가장 빨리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지름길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철저히 순종했다.
그래서 암소들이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정해진 목적지 벧세메스로 곧바로 갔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멍에를 메어보지 못한 소들이 수레를 이끌고 조용히 앞으로 나갔다는 것, 그리고 젖 빨리는 새끼 송아지들을 둔 상태에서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곧장 갔다는 것은 분명 이 소들이 하나님의 강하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였다는 사실을 충분히 일깨워 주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천상천하에 존재하는 모든 만물을 하나님 뜻대로 주관하시는 만유의 주인이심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따라간 이유는 만약에 돌발 사태에 신속히 대처하기 위한 것이고 재앙의 원인을 직접 확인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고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것의 보임을 기뻐하더니, 이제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제 궤가 오는 것을 보고 기뻐했다는 것이죠. 밀을 베다가, 이것은 보통 5, 6월경에 밀수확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목격할 수 있었고요. 먼 곳에 이제 눈을 들어서 보니까 이제 이렇게 궤가 돌아오는 것을 이들이 보고 기뻐했다는 것을 말씀하고요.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소를 번제로 여호와께 드리고, 하나님께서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제 이 소들을 서게 하고 그곳에 멈추게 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사람의 밭에 여호와의 수레를 멈춰 세우셨고요. 이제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운반했던 수레, 절대로 세속적 목적으로 사용될 수 없기 때문에 그 수레를 땔감으로 사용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벧세메스 사람들의 이제 공통된 인식에 따라서 행해졌던 것이고, 그 소를 번제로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보통 번제는 수컷으로 드리는데, 이것을 왜 암컷을 번제로 드렸나 하면은 이것이 세속적으로 사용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번제로 하나님께 드리게 됐고요. 실로가 이제 완전한 중앙 성소로서 하나님에 의해 지정된 곳이 아니고 블레셋 족속에서 심하게 파괴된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벧세메스에서 이 번제를 드리는 것을 허락하셨고요. 그리고 또 그 제사가 레위인 제사장들에 의해서 적법한 절차에 따라 진행되었고, 또 그 제사를 잘못된 일로 언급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보면은 별 문제가 없이 하나님 받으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벧세메스 사람들은 이와 같은 제사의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법궤를 다시 돌려보내주신 데 대해서 감사했고 이스라엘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음을 기뻐했고요.
그리고 이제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게 됐고요. 블레셋 다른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이제 그들이 다 그것을 목격하고 그들은 이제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 그것을 말씀하고요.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로 드린 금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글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각 성읍 따라서 하나씩 이제 금독종을 만들었고요. 드린 바 금지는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모든 견고한 성읍과 시골 동리 곧 다섯 방백에게 속한 사람의 모든 성읍의 수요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금지는 더 많은 수, 성읍 수에 맞춰서 더 만들어 보냈던 것 같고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고로 그들을 치사 5만 70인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애곡하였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제 궁금해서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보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한 것은 반드시 죽임을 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죽이셨다, 살육하셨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5만 71이라는 이것은 잘못된 숫자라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5만이 갈로를 해놨잖아요. 그 당시에 이제 숫자 표기상 이제 두 가지 방식이 있다고 하는데 70명을 달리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제 착오가 생겨서 5만이라는 말이 삽입된 것 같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숫자적으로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수도였던 예루살렘 인구가 최고로 번성했을 때가 7만에 불과했다는 점에서 보면은 5만 70인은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고, 그리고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 기록도 70인으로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70인으로 우리가 보면은 이제 백성들이 죽음으로 이제 애곡했다. 하나님의 징계에서 죽음을 당한 벧세메스 사람 70인, 한 가정의 가장 중요한 위치에 있던 인물들이었을 것이며 그 두려운 사건이 그 지역 주민들에게 큰 충격이 되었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징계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은 그 누구도 범할 수 없는 여호와의 거룩성을 깊이 깨달아야만 한다는 거 우리가 다시 한번 교훈을 받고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가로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네게로 가시게 할꼬 하자. 누가 능히 서리요. 감히 받들어 모실 수 없는 하나님의 절대적 거룩성, 인간의 철저한 부패성을 시인하는 말입니다.
그를 네게로 가시게 할고 법궤를 경솔히 들여다본 범죄의 대가로 하나님께로부터 엄청난 징계를 받은 벧세메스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전과 같은 징계가 또 내려질까 두려워해서 그 궤를 다른 지역으로 보내려고 했고요. 이것은 벧세메스 사람들이 자신들이 징계를 당한 분명한 이유를 모르고 있었다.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들여다본 것이 잘못된 것을 이들이 몰랐다는 것이죠. 사자들을 기럇 여아림 거민에게 보내어 가로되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여기서 벧세메스 사람들이 다른 성읍들을 말하지 않고 기럇 여아림으로 언약궤를 보내려 했던 이유는 이것은 보면은 기럇 여아림이나 벧세메스 모두 블레셋의 정치적 영향권 안에 놓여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땅으로 보내면은 블레셋 영향권에 있었던 것으로 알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지 않는 그런 블레셋 영향권 안에 놓여 있는 지역으로 보낸다. 이런 것을 이들이 염두에 뒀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 사무엘상 6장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온 언약궤입니다. 1절부터 9절까지는 블레셋 방백들이 자신들에게 임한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언약궤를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안전하게 돌려보낼 방도를 모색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블레셋 방백들에 의해서 자문을 요구받은 블레셋의 복술자들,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배상 예물을 바쳐야 한다는 것을 제안했고 언약궤를 실어보낼 수레는 세속적인 목적에 전혀 사용된 적이 없는 것이어야 한다. 이렇게 제안을 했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들의 제안을 통해서 이것은 성경적이지 못하지만 그들이 이방인의 생각대로 하나님께 바치라고 한 배상 예물, 일종의 속건 제물을 이들이 금붙이 그리고 또 이렇게 준비했는 것이죠. 생명 있는 짐승의 피, 이것을 이들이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들이 아무튼 이제 여호와 하나님 언약궤를 안전하게 돌려보내려는 과정에서 세속적 방법을 택할 수밖에 없었다. 철저하게 하나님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긋난 율법에 어긋난 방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저들의 가호를 용납하시고 언약궤가 무사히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됐다. 하나님의 자비하심, 긍휼하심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10절부터 18절까지는 이스라엘로 돌아온 언약궤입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언약궤를 이스라엘 땅으로 안전히 돌려보낼 방도를 논의한 것으로 이제 언약궤를 이스라엘로 그대로 이제 논의한 대로 돌려보냈고요.
이제 이것은 이제 재앙의 실제 의미를 알아보려는 기회로 삼고 했는데 실제 하나님께 이들이 범죄했다는 것을 이들이 이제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는 블레셋에 탈취당한 지 꼭 7개월 만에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인해서 이스라엘 땅으로 되돌아갔고요. 블레셋에 임하였던 재앙은 하나님께로 말미암은 것이 분명하다. 블레셋 사람들이 분명히 깨닫게 됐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이스라엘을 영원히 버리지 아니하셨다. 하나님의 영광은 결단코 인간에 의해서 실추당하지 않는다. 이것을 증거해 주시는 그 역사였고요. 19절부터 21절까지는 징계받은 벧세메스 사람들입니다. 언약궤를 다곤 신에게 전리품으로 바침으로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징벌을 받았던 것과 같이 언약궤를 모독한 행동을 한 벧세메스 사람들이 역시 징계를 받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은 언약궤가 자신의 땅에 돌아오자 그것에 대해서 호기심이 가득해서 언약궤의 내부를 들여다보게 된 것이고요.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을 범하는 지극히 패역한 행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엄청난 형벌을 가하게 하셨고요. 하나님의 영광 거룩은 이방인뿐만이 아니라 택한 백성에 의해서도 하나님은 절대 침범당하지 아니하신다. 이것을 명백히 보여준 사건이고요. 벧세메스 사람들은 크게 두려움에 사로잡혀 애곡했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또 의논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자기들의 패역한 행동 이것을 결코 깨닫지 못하고 그 언약궤를 들여다본 것으로 인하여 자기들이 하나님의 그 징계를 받았다 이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다른 데로 돌려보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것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보면서 정말 영적으로 무지한 것은 빨리 이 영적 무지 이것을 영적 상황에서 무지한 상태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징계는 이제 벗어나기 어렵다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구약 성도들도 이렇게 범죄하는 때에 하나님의 징계가 즉각적으로 내려졌던 실례를 보면서 이제 우리는 신약에서 우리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심판이 징계가 끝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날마다 말씀 안에서 그때그때마다 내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 하나님은 의로우셔 미쁘셔서 우리 죄를 다 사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얻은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구약처럼 이런 엄한 이런 징계는 없지만 우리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말씀 속에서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성품을 따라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신 하나님 말씀을 순간순간 순종하고 나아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날마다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도록 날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내가 죽었기 때문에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나타나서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즉각 순종하여 나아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 영광으로 나타나 주실 것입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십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날마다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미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신, 십자가로 다 이뤘다 완성해 주신 그 사랑의 은혜로 우리는 오늘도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 날마다 승리할 것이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찬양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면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구원의 기쁨과 감격이 날마다 우리 속에 역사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증거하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